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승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요즘 저희가 바빠졌죠?
많이 바쁘죠?
<laughs> 와, 지금 매일 차 만들랴, 손님들 바쁘게 움직이랴, 막 바쁘죠?
예.
근데 자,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죠?
예, 지금 이게 선생님께서 이게 저 수학을 해오셨는데 이 인동초죠, 선생님?
예, 인동초 잎이에요. 잎과 줄기를 이렇게 같이 해왔는데, 어, 그리고 또 이거보다, 이거는 지금 여기서 지금 한 거죠? 이, 이 순에서, 예, 여린 거에서 뒤에 있는 부분을 잘라놓은 거고, 진짜 또 말려놓은 것도 있지 않아요?
예, 여린잎, 예, 맞습니다. 예, 지금 그거는 나무라서 조금 더 딱딱하게, 예, 말라 있습니다.
예, 나물 지금 말려놨나요? 아, 요거 한번 제가 가져갈게요.
네.
요거는 이렇게 한, 한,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음,
네. 자, 요렇게. 요거는 줄기 부분이죠. 줄기 부분.
예.
근데 요거는 좀 여린, 요 여린 것보다는 조금 더 억센 거라 그러죠. 그죠?
네.
그런 부분이에요. 요거는 아주 연한 거라서 나물로도 괜찮은 건데, 저희는 나물로 많이 먹었어요. 이거 나물 많이 먹었고, 지금 승아님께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거 그 인동초가 저희는 어렸을 때 그랬던 것 같아요. 누가 허리 아프다 그러면, 야, 저 인동초 끊어와라. 인동초. 그럼 인동초 끊어다가, 끊어다가 그냥 끓여서 먹었던 것 같아요. 이게 천연 진통제? 천연 진통제 같아요. 허리 아프고 막 그러다 그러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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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야 막 그러잖아요. 사람들이 일하시고 나면. 예, 농부들이 일하시잖아요.
아,
그러면 허리 아프다 그러고 막 그래요. 그러면은 가서 이거 인동초 끓여오라 그랬거든요.
음.
그래서 어떤 기억이 나고요. 차는 인동초 차, 꽃차도 있어요. 꽃차. 이제 꽃이 진짜 이쁘거든요. 금, 금색과 은색이라, 흰색, 금은화, 은색이라고 그래요.
흰, 흰색? 예, 흰, 예.
금, 금색과 흰색.
노란색과 선생님 금색 아니에요?
예, 흰색.
<laughs> 그냥 노란 꽃이라고 해주실래요?
그래요. 노란색과. <laughs> 그래요. 그래서 요거는 정말 그 겨울에도 이 이파리가 그대로 이렇게 살아있어요. 이게 겨울에도. 그래서 인동초예요. 인. 그냥 견딘다는 뜻이죠. 겨울을 견디고 그대로 있는 게 이 인동초거든요. 그런데 정말 이거는 항암에도 좋고 안 좋은 데가 없어요, 여러분. 부종에도 좋고 활성산소, 몸속에 있는 활성산소도 제거하고, 그러니까 불규칙한 식사를 하시는 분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잖아요. 또 그런 분들한테 아주 좋아요.
네.
이게. 그래서 흡연이나 이렇게 많이 하신 분들한테도 좋고.
아, 그럼 현대인한테 딱 좋은 거, 음,
네, 예, 맞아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뭐 어떤 분은 대상포진이라 그래. 난 대상포진은 모르겠어요. 이거 대상포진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게
통증이라서 가능한 것 같으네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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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통증, 통증.
예, 맞아요.
그리고 이거 천연 감기약 역할도 해요. 이게 감기 걸렸을 때 차로 주, 드시면 좋고요. 해열 효과도 있고요. 또 위장에도 굉장히 좋아요. 이게.
아,
네, 위장에도 좋고. 편도선, 감기 걸리면 편도가 붓잖아요.
네.
그럴 때도 좋아요. 이게 인동초가.
지금 제가 이걸 덮으면서 약간 두꺼운 부분, 이거는 서로 덮어지는 온도가 틀리기 때문에 이렇게 따로 골라내는 거예요.
자, 네. 예. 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파리 따로 하고 얘를 따로 해서 나중에 차를 드실 때는 함께 우려서 드실 거예요.
네.
그리고 이게 지금 쑥과 비슷하게 덮어지는 것 같아도 아무래도, 어, 쑥보다는 이게 수분이 더 많아요.
아, 아, 쑥보다.
그, 예, 에, 덮을 때는 분리하는 게 있고 또 말릴 때 약간 손 가는 부분이 조금씩은 차이가 있지만은 그래도 어, 분리 이런 온도 조절 같은 것도 제가 쑥하고 이거 또 틀려요.
예.
그러니까 온도 조절은 본인들이 보셔서 수분이 좀 많다 하면 조금 더 높여서 하시고, 그리고 덮음이 하실 때 이렇게 살청을 하실 때 눌러주는 이 강도도 조금씩은 조절을 해가면서 맛있게 덮으셔야 돼요.
네. 예. 네. 예. 지금 이게 이제 이게 나물 하시는 분들은 꼭 우려내시라는 거, 우려서 나물 하시기 바래요, 여러분. 나물까지 해드릴 수 있으면 참 좋겠어요. 제가 나물까지 해드렸으면 좋겠는데 지금 아시다시피 지금 이제 저희가 끝날 무렵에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죠?
네.
예. 시간이 안 나요, 여러분. 그리고 손님들이 또 저를 만나러 오시면 아, 요즘은 막 아프신 분들도 오고 몸과 마음이 많이 아프신 분들이 많이 오세요. 예. 그래서 그분들과 대화 나누다 보면 또 시간이 훌쩍 가고, 그래서 저에게 전화를 해도 잘 못 받거든요. 그리고 제발 부탁이에요. 제가 하나 부탁드리고 싶어요. 제가 올린 영상에 대해서만 질문을 부탁드려요, 여러분. 왜냐면 어느 유튜브가 그러는데 하면서 저한테 질문을 하면 그 유튜브를 제가 욕을 하라는 건가요? 아니면 어떻게 하라 그러는 건지 그 유튜브에게 댓글을 달아서든지 소통을 하셔야 되는데 자꾸 저에게 그러시면 안 돼요, 여러분. 응? 제가 올린 영상에 대해서 여러분이, 제가 올릴 때는 아주 아주 심사숙고를 해서 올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 과연 이걸 올려서 또 여러분들이 또, 또 저기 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에 조심스럽게 올리거든요. 네, 이렇게 인동초도 여러분들 제가 인동초 할 때 그 채취하는 거를 채취할 때 그 촬영을 하잖아요. 촬영을 하는데 촬영을 하면서 저는 항상 어, 채취해 오면 이 탄으로다가 꼭 이렇게 하잖아요, 승아님.
네.
그렇게 하는데 여러분들이 급하게 빨리 안 올린다고, 그리고 거기서 얘기를 안 해준다고 혼내시는데, 제가 해줄, 해드릴 수 있는 건 해드릴 건데 또 다음 편에 금방 올려드릴 거는 또 이제 제가 이런 과정을 보시는 게 낫고요. 제가 그, 그 정도는 해드리세요. 차로 다 드실 수 있고 나물로 드실 수 있다. 또 부작용은 뭐다. 이런 거를 제가 알려드리는 거니까 그 정도만 알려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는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들이 그 뭐지? 어, 다른 사람의 영상을 보시고 다른 유튜버의 영상을 보시고 저에게 그 사람이 이렇게 말했는데 맞아요, 틀려요 라고 자꾸 얘기하시면 안 돼요. 그것도. 그것도 안 돼요. 그분은 그분이 어디선가 들었던지 배웠던지 찾았던지가 있을 것 같아요. 그분이 가져온 그거고. 저도 어, 일단 최진규 선생님의 말씀, 저기 책이나 뭐 그분의 블로그라든지 그런 거에 바탕을 많이 두고 얘기를 하고요. 또 동의보감이나 그다음에 지식백과나 이런 데서 나온 것들을 많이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거 참고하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승아님이 이렇게 지금 많이 덮어졌네요.
네, 많이, 습기 많이 날라갔죠?
예, 만약에 이렇게 하다가 여러분 하다가 이게 더 이상 지겹다, 이게 다 말릴 때까지 못하겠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겠죠?
음,
이렇게 하시다가 바로 건조기에다가 그냥 가시면 돼요.
건조기에, 예.
어?
어, 온도는 너무 높지 않게요.
예,
아무리 높아도 사십오 도. 예, 사십 도가 좋고요.
사십오 도로다가 하세요. 네.
어, 이렇게 저희도 지금 바쁘면은 이거를 이제 여러 번 실험은 했지만은 이걸, 이게 살청이라는 거, 유념이라는 거 자체가 흠집을 내서 얘한테 그윽한 맛을 내기 위한 거예요. 그런데 처음부터 그냥 말리면은 우리 나물 말려 먹는 거하고 똑같은 맛이에요.
네. 그쵸.
그런데 이렇게 손보기 살청과 유념을 거치면은 여러분들이 즐길 수 있는 차맛을 즐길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한, 예, 뭐 열 몇 번까지는 가지 못해도 웬만큼 하시고 나서 그래도 다섯 번 정도, 네 번 정도 하고 나서 여기에 말리시면은 좀 차맛 즐기시기에 텁텁하지 않게 즐기실 것 같습니다.
녹차나 이런 것처럼. 그래도 저는 그 시간이 있으시면 이거에다가 그냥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아홉 번 정도는 했으면 좋겠어요.
아, 저도 바람은 그렇습니다.
응. 네.
저도. 근데 예, 바쁘신 분들은 또 어쩔 수가 없이 그러는데,
아홉 번 정도 하시고 여기다 말리세요. 안 되면. 네. 저는 그냥 말립니다. 보통은 그냥 말려요. 이렇게, 이렇게. 저는.
왜냐면 그 차의 구수한 맛보다는 저는 이제 어디가 아프거나 예, 약재로 사용하고 예, 그런 차로 하기 때문에 약초차로 하기 때문에 저는 그냥, 그냥 말려서 그냥 쓰거든요.
약재로. 예. 아,
네, 여러분들도 그냥 여러분들이 하시고 싶은 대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잘 되고 있는데요, 지금.
예. 지금 이파리 모습 하나하나가 지금 다 살아나 있거든요. 이게, 이게 이제 이대로 말렸다가 물을 부으면은 또 인동초 이 잎이 그대로 살아날 거예요, 아마.
네. 그리고 제가 내일이나 언제 올려드릴 영상 중에서 정말 그 차는 너무나 너무나 이쁘고요. 아, 색깔도 너무 이쁘고 진짜 진짜 그거는 여러분, 아, 진짜 환상이에요.
<laughs>
진짜 그걸 진짜 먹으면 위장이라든지 장, 대장이라든지 어우, 진짜 이건 대박일 것 같아요.
어.
위장병하고 대장암 같은 거 안 걸릴 것 같아요. 전혀 안 걸릴 것 같아요, 여러분. 그래서 뭐 시-, 어, 혈전을, 혈전도 안 생길 것 같고요. 예, 그런 거 있어요, 여러분. 내일 알려드릴 거예요. 이거 진짜 따뜻한 성질에 이거 눈에도 좋고 암에도 좋고 노화방지에도 좋고 중풍에도 좋고 뭐 다 좋은 게 있는데 그거 여러분에게 내일 해서 직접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예, 선생님이 그거 하시면 아마 예, 유튜버 중에 제일 처음이실걸요?
네. 네, 저희는 연구하는 게 저희 일이잖아요. 그죠?
네.
저희가 먹거리를 갖고 연구를 하는 게 이게 잡초밥상연구원이고 자연밥상연구원이기 때문에 저희가 그거를 만들어낸 거니까 여러분 한번 또 그거를 보여드릴게요.
네.
기대하시고.
네.
예.
그리고 선생님 일 순위가 또 큰 돈 들이지 않고 정성만 들여주고 마음 들여주고 또 그나마 몸이 불편해서 이 몸이 못 따라주시는 분들이라도 나물로라도 드실 수 있고 또 이 차는 해 드실 수 있는 그런 거를 주로 연구하시는 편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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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저희가 돈을 많이 들여서 하는 그런 거는 아니에요. 안 하고 우리 주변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것들 있죠. 그런 걸로 해서 여러분들이 쉽게 쉽게 뭐든지 할 수 있는 거를 제가 계속 연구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함께 가요. 함께 우리. 자, 이제 이렇게 계속 승아님 하고 있으면서 마무리 짓게요.
예.
승아님은 계속 하세요.
네.
자, 여러분 이거 아주 구-, 조금 인동 덩쿨, 요거는 인동 덩쿨은 요렇게 해서 말리셔갖고 지금 말려놓은 상태인가요, 이거?
<laughs>
네, 이건 말린 거고요.
예. 바짝 말랐습니다.
요걸로도 끓여서 드셔도 좋고요. 이것도 저 차는 어떻게 할까요? 물에 그냥 끓일까요? 담가서 드실까요?
아, 약으로 드시기에는, 그러니까는 만약에 그냥 말리시면은 제가 봤을 때는 선생님 말씀대로 끓여 먹어도 좋더라고요.
네, 끓여야 돼. 네, 예, 끓여야 되죠.
뭐, 예. 그리고 차로 드실 때는 처음에는 그냥 따뜻한 뜨거운 물 팔, 구십 도에 부어서 드시고 그 다음 거는 <laughs> 끓이세요.
네, 예, 예,
재탕, 재탕한다 생각하시고 끓이세요.
네. 맞아요. 이것도 그냥 물에다 우렸다가 그 다음엔 재탕할 때는 그냥 끓이셔도 된다.
예. 예, 저희가 뭐 꽃차를 한다거나 그렇게 멋들어진 그런 모습들은 아니니까요.
예. 예. 네.
여러분들 마음 가시는 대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집에 있는 것만 가지고 하세요. 뭐 멋있는 것보다도 어, 승아님이 이렇게 대바구니가 이렇게 있듯이 여러분들 네.
아, 참, 이 대바구니 하실 때 밑에다가 깨끗한 천을 꼭 까셔요.
네.
이 아래에서 혹시 플라스틱이나 다른 테이블에서 다른 게 뜨거운 게 올라오니까 나쁜 기운이 올라올 수 있잖아요.
예. 어, 아, 예.
면보 까시고 그렇게 하셔요. 그래야 습기도 빨리 나가고 나쁜 기운이 올라오지 않습니다.
아, 아. 네. 아, 진짜 중요한 팁인데요. 자, 이제 승아님 계속 하시면서 저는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 승아님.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얼굴도 나와야 되는데.
선생님 즐거웠어. <laughs>